태양광 발전기를 설치하면 전력발전 수익금으로 설치 비용을 부담하고도 다달이 20만 원 이상의 용돈도 벌 수 있다. 업체의 이런 설명을 철썩같이 믿었다가 수백에서 수천만 원의 대출을 떠안는 농가가 적지 않습니다. 이런 이상한 대출을 발생시킨 금융기관은 다름 아닌 농협이었습니다. 황구선 기자입니다.
지난해 3월 태양광 발전기를 설치한 70대 김길진 씨 부부. 자부담은 필요 없고 매월 2, 30만 원의 수익이 생긴다는 말에 발전기를 달았는데 결과는 황당합니다. 한 달에 50만 원씩 들어온다던 전력발전 수익금은 업체 설명보다 적었습니다. 가장 많은 달에 고작 21만 원, 어떤 달은 한 푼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설치 다음 달부터 매달 26만 8천 원씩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습니다.
이거 할 때 10원도 안 줘도 된다 그랬어. 그래 놓고 3,300을 내가 갔다는 게 난 이해가 안 된다고.
용돈을 벌기는커녕 매달 설치비를 부담하고 있었던 겁니다. 이 같은 사실을 최근 통장 정리를 하다 알게 된 김 씨. 확인 결과 발전기 설치에 필요한 줄만 알고 도장을 찍었던 서류에 농협의 3,300만 원 대출 문서가 섞여 있던 겁니다. 매달 빠진 돈은 이 대출금의 원리금인데 앞으로도 13년을 더 내야 합니다. 해당 농협은 대출 서류에 도장이 찍혀 있다며 김 씨 잘못이라고.
근데 방에 가서 대출 서류 받은 것 같은데 어머니 옆에 계시고 아유 나는 몰라, 내 대출을 해주지만 어머니가 뭐 모든 계약을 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
설치 업체는 일부 홍보가 과했을 순 있지만 법적인 문제는 없다는 입장입니다.
연세 드신 분들은 그때 그 당시에 영업이사님들하고 얘기할 때와 그 나중에 기억하는 이게 사실은 저희하고 조금 갭은 있어요.
2019년 국정감사에서 확인됐던 농협의 대출 실적 쌓기, 즉 농촌마을에 태양광 발전기를 무상으로 설치해준다 해놓고 실은 대출을 발생시키는 영업 방식과 거의 일치합니다. 금융감독원은 농협중앙회 지역조합별 재조사를 명령하는 한편 자체 조사에도 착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.